아, 오른쪽 거부터 들어볼까? 여사, 생사여탈. 신창섭이 누군지는 아냐고? 이름 김창섭님, 메이플 관리자님?
사람들이 하나 둘 보이지 않아. 갑자기 무슨 일이 발생한 거지?
<laughs> 뭐야?
매소사의 사람들이 떠나가고 있어.
있어.
도대체 누가 이런 끔찍한 짓을.
제 무슨
정신 차려, 망설일 시간이 없어.
없어.
범인을 찾아. 생계가 위험하잖아. 저기 혹시 어디 가는 길인가요? 저 말인가요? 리부트.
리부트? 리부트가 그건가?
게임을 즐기고 있는 리선족. 이대로 방치해버린다면
아따, 아, 서버.
전부 다 사지고 말 거야. 아무도 지켜주지
않는다면 본섭 사람들이 리부트 서버로 넘어가는 거야?
내가 간다면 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.
<laughs> 아, 뭐야? 선생님 무서워요. 뭐예요? 뭐예요?
리부트는 박살났는데 갑자기 메소값이 왜 이러는 거지?
<laughs> 아, 이 부분을 기다린 거니 혹시?
고통을 견디며 얻은 메소가
아, 근데 놀랍게도 이거 도배가 아니야. 도배가 아니라.
정신 차려, 망설일 시간이 없어. 범인을 찾아. 생계가 위험하잖아.
맞잖아.
저기
이 노래가 무슨 가요?
세상에 리선족.
리선족이 뭐야?
역시나
<laughs> 와, 저런 캐릭터 진짜 잘 만들었다.
이대로 방치해
버린다면
탐각보면서 또 전부 다
내가 거야.
지켜주지 않는다면 내가
지키 말겠어.
계속
비리한다면.
저 죽여버리겠어 리선족.
<laughs> 저게 뭐야? 다들 리부트 서버로 떠나서 지금 <laughs> 화가 나는 거야? 와, 근데 진짜 동영상 진짜 잘 만들었다. 우와. 잘 만들었다. 사탄숭배. 신창섭! <laughs> 빠바바바. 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잘 멈춰 말 들어줬는데 돈을 안 썼는데 씨발. 아, 씨발. 버리고 아. 와, 간신의 말을 믿고 충신들을 버린 격이잖아. 어, 거의. <laughs> 살등이 씹새끼. <laughs> 아, 잔뜩 화나. 아, 아씨. 아. 아, 저 밈으로 쓰는 것도 너무 웃기다. <laughs> 말이야! <laughs> 왜? <laughs> 아, 뭐야, 메이플 <laughs> 장례식까지 싫어. 아싸. 메이플 이거 싶으면. <laughs> 아, 이제 자석배까지. <laughs>
돈 내.
씨발. 아니, 아, 추천 감사합니다.
돈 내.
아,
돈 내.
진짜 안 사. 어디 가서. 으아, 넌 우와!
돈 내.
감사합니다.
돈 내.
와, 아, 이거, 와, 극적인 거랑 아련한 거랑 좋네.
돈 내.
감사합니다. 그, 오! 천치조원 감사합니다. 돈 내! 돈 내! 아, 이거, 하. 와, 이거 어렵다. 이거 되게 어렵다. 한번, 아, 근데 신나는 건 이거였으니까 사탄숭배 저 이거 가사도 개웃기던 마.